카메라 켰다.
누구니?
<laughs>
달고나 라떼 먹고 싶다. <laughs>
누님, 우리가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달고나 라떼 먹고 싶다.
자, 우리가 지금 지웰시티자이 또 예당의 건립부 갖고
지웰시티자이야 완전 찐이야.
완전 찐이야. 예당에 또 건립부 갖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어디로? <laughs> 하지마, 알았어.
하지 말래. <laughs> 대박.
응?
달고나 라떼 먹고 싶다.
아, 여기서 달고나 라떼 없잖아. 내려서 사줄게.
달고나 라떼 먹으면 말이 술술 나올 거야.
지웰시티자이 브리핑 함 해도.
아, 좀 뭘 시키라 먹이고 시켜야지. 맨입으로 시켜.
이 지웰시티자이가 울산 현장인데 부산 사람들도 1순위 자격이 됐었죠.
응?
맞습니까?
네, <laughs> 못 들었어요. 우리 아기 엉덩이가 아프다고 하는.
부산 사람도 1순위 자격이 되어서 한번 넣어봤는데 급하게 넣었었죠.
뭐야, 일주일 되는 줄 몰랐어.
몰랐는데 그냥 된다 하길래 그냥 넣었는데 덜컥 또 예비 당첨이 되어버려가지고
갑자기 네가 넣어라 해가지고 넣었지. 너 아침 8시에 문자가 왔지. 오랜만에 느끼는 그 쫄깃한 그 심장, 그 기분.
문자가 갑자기 띠리리고 와갖고 네가 내한테 문자 왔다고 자랑했는데 보니까 나도 와있어. 그래갖고
아, 짜증나게 내가 더 뒷번호야. 아이씨, 내가 앞번호였어야 돼.
<laughs> 근데 또 이게 1단지 2단지 나눠서 청약을 받다 보니까 우리가 다 넣어가지고
응. 다음날 또 왔어, 문자가.
그래서 총 4개가 예비 당첨이 됐죠.
그만큼만 사람들이 안 넣었나 봐.
그러니까 또 울산에서는 워낙 동구의 입지가 안 좋다 보니
내가 카페 들어가서 봤는데 다 그 울산 사람 그 쳐다도 안 본다면서 그걸 왜 넣냐면서 다 그렇던데.
<laughs> 근데 부산에서도 여러 가지 사례가 있었죠. 또 부산도 그렇다 해가
그때 어떤 댓글에 그게 있었어.
뭐,
사하 힐스 같은 존재라고. 몰랐는데 지나고 나면 피가 붙을 거라면서.
그렇지. 나 솔직히 나도 사일스 그렇게 될 줄 몰랐거든. 아무튼 뒷번호이긴 하지만 또 놀러 가는 겸 해서 부푼 꿈을 안고 가고 있습니다.
너 오랜만에 심장이 아주 쫄깃쫄깃하겠네.
이런 쫄깃함 또 한번 느껴줘야지.
쫄깃함 너무 몇 년 됐다. <laughs>
아, 나 지난번에 그 사상중흥에서 쫄깃함 한번 느끼러 갔다가 그때 제대로 느꼈지.
아니, 이는 쫄깃함 느꼈네. 아, 중흥 예당 때도 태박이 느꼈네.
그때 내 사상중흥 때는 별 생각 없이 갔다가 와, 의외로 사람들이 앞번호 계속 밀리는 바람에 거의 내 앞에까지 와가지고 쫄깃함 한번 제대로 느꼈다가 앞에 거의 한 3명인가 4명 놔두고 내 앞에서 끊기갖고 <laughs> 쫄깃함만 느끼고 아, 와갖고 나와갖고 바로 콜라 원샷 때리고 집에 갔다 이거.
응. 응. 어.
아무튼 오늘도 별 생각 없이 와긴 왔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. 말은 이렇게 해도 또 OTP까지 꼼꼼하게 챙겨왔지. 아무튼 잘 하고 가자. 근데 브리핑 하면 해도
달고나 라떼 입에 들어가야 나오지. 그 맨입으로 나오나 그런 게. 빨리.
이제 공업탑 여기만 지나면 도착한다. 눈치 게임 제대로 해야지.
어? 어디고? 어느 구멍이고?
모르지.
아씨.
나 안 봐. 운전자가 봐야지 내가.
아, 나 헷갈리네. 자, 이제 다 왔네. 저기 보이지?
어.
포크레인! <laughs> 포크레인!
뭐.
오, 모델하우스 냄새 나네. 달고나 할 때는 좀 이따 하는 걸로. 아, 사람 많네.
이제 오후에 끝났나?
어?
오후에는 위에 있다던데 끝났나 벌써?
어. 한 개는 끝났나봐. 몇 개 안 남았겠지, 그러니까. 개수가 몇 개 없었겠지. 아, 근데 몇 개 남았는지도부터 먼저 좀 알려주면 좋을 텐데. 희망을 버리고 갈 수 있잖아. 뭔가 되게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어.
부적격 당첨자로 최종 확인되는 경우 당첨금 박탈과 함께 공급계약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. 예비 입주자는 동호수 추첨 시 공급계약을 체결하지 않더라도 본 규칙상 당첨자로 관리되며 1순위 자격을 상실됩니다. 추첨에 참가하여 동호수를 배정받아 공급 체결을 원하는 경우 즉시 체결하여야 하며 금일 오후 4시까지 계약 미체결 시 동호수에 대한 권리는 오늘 동호수를 뽑고 계약하시는 분들, 뽑기만 해도 통장 사용이니까 뽑으시면 내일 2단지에는 참석하시면 안 되세요. 그러면은 잔여 동호수를 먼저 공개를 할게요. 84F타입 1단지 잔여 동호수는 38세대입니다. 혹시 참석 안 하실 분들 계신가요? 없으시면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앉아 계신 게 순번이고요. 순번대로 나와서 추첨을 할 텐데 나오실 때 참가 신청서 작성하신 거 있죠? 그거 저희한테 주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에라이. 아.